이동한다.
미친.
적 발견.
그냥 찍었는데 쓴 건가?
어.
수류탄 던진다.
가스 접근 중. 안전 지역을 재확인.
내려가지 않았어? 밑으로?
어, 내려갔어.
이쪽으로 간다.
미친.
적 발견.
카바터지. 나 탄이 없어.
탄 내가 줄게. 여기.
특수 능력이다.
까빠 바로 까면 돼.
내 쪽 발소리 미친.
적에게 들켰다.
여기 앞에.
아.
놈들이 공격한다. 사살 완료.
내 쪽 발소리 더. 아씨.
놈들이 쏜다. 목표 표시.
안 돼.
적을 제압하거나 목표를 점령하라. 전력의 격차를 보여줬군. 곧 전장으로 돌아간다.
저 자식들.
좌표 전달까지 대기. 마지막은 아니다.
무인고.
내가 탈게. 어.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너무너무
Waypoint 위치 확인. 마지막은 아니다. 마지막 무시.
주유소 옥상 쓰러지.
처리했다.
살았어.
주유소 옥상?
응. 사는 소리 들렸어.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적 확산탄 공습이다. 피해.
젠장.
That's funny as hell.
가스 접근 중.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언덕에서도 쏘는데?
차. 쿼리에 차 타고 도망가.
어디야?
어, 잡았어.
내가 한다.
여기.
움직임 포착.
수류탄이나 먹어. 수류탄.
갑박거든?
나이스.
사격 조심해. 아군이야.
내가 경적으로 사운드 플레이 들어야
나도 같이.
오. <laughs> 오, 완전 도움됐어.
가스 접근 중.
알겠다.
헬기도 있다.
적을 발견했다.
둘 쓰러지.
나이스. 개미친이야.
I literally
나이스.
오, 대박.
개미친.
개미친.
갈로 뭐냐고.
갈로 아니고 그거.
뭐냐고.
스입 존나 어려운 이름.
아, 그, 새로운 사건이야?
어.
어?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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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조수석에 탄다. 운전은 내가 하지. 내가 뭘.
매점에 찍자.
가자!
옆에 탄다.
내렸다.
내렸다.
헬기도 왔다.
헬기 또 오고.
정찰 개시.
현장에 무인 정찰기.
하늘에 있는데?
그런가 보다.
여기 겁나 많아.
알린다. 아군 정밀 공습이다.
여기 있다.
알린다.
A fucking fully automatic.
무인 정찰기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나 욕 개먹음.
끝난 거야?
나이스.
네.
옆에 탄다.
나랑 얘 잡으러 가자. 어, 도망갔다.
불쌍해.
아! <laughs> 아! <laughs>
하나 1층이네.
2층. 아닌데, 1층인가?
아, 그쪽으로 왔구나. 아, 뭐야.
공격받고 있다. 또 해봐.
우리 무인 없.
내 무인 살게.
여기 산, 산, 산.
살려줘.
쓰러져.
나이스. 내가 확킬 찍을게.
확대, 확대.
내 앞에 발소리.
개미친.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 아닌가?
응, 나 아니.
절대 안 죽어.
뭘, 아, 나 어떡하지? 무인 또 안 써져, 나.
나머지 안 보여.
현장에 무인 정찰기.
얘네 올라오는구나.
좌표 전달까지 대기.
이거 안산형이랑 나은이 저쪽 봐줘야 될 것 같은데, 둘.
이동한다.
어, 주황핑?
어, 우리 둘이 볼게.
응.
무시해.
할 수 있어.
고마워, 우리한테 맡겨줘서.
<laughs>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죽은 거냐?
하나 섬멸.
알린다. 아군 정밀 공습이다. 조심해. 적이 강화한다.
형들 여기 한 명 더 떨어졌거든?
나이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개나이스.
오.
개 나이스.
아직 집안에 있다. 나이스.
아, 씨발. 아, 뭐야. 아, 밑에 있어.
편해.
아, 돌아 올라왔어. 얘 나 혼자인지 모른다.
내가 총 쏴주고 있어.
떨어져. What the fuck.
나이스.
혼란스럽게 만들어졌어.
절대 안 죽어.
떨어진다.
아닌데? 바로 앞이네?
가스 접근 중.
이동 중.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그냥 무시해.
싸우네. 장갑 먹을까 그냥?
싸운다.
아니면 붙을까?
장겨봐.
적을 찾았다.
깜빡깜.
나이스.
기절.
나이스.
그,
여기. 초록색.
한 팀 아니잖아.
3명. 제거.
여기도 보인다. 여기 존나 많다.
이동한다.
어. 얘네 같은 팀.
깜빡까.
이동 중이다.
어, 스나 샌다.
스나 뜬다.
나 쪽에.
여기까지다.
스나 기절, 스나 기절.
임무 실패.
나 개나 있어.
나이스. 개나, 개나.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스나 확킬.
좋아.
왼쪽, 왼쪽. 담벼락. 찍어졌어.
알겠어. 어!
어.
개나, 개나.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아, 야!
끝난 거야?
또 있다. 멀리, 멀리.
아니야, 또 있어.
스타디움 쪽.
또 있어.
멀리 스타디움 확인.
이쪽 방, 내 머리 방향이 저쪽이야, 이쪽.
이동한다. 이제 간다.
가스 접근 중.
미루
멀었어?
주황빛?
샀어.
어.
아, 보인다. 뛰었어. 뛰고 있어.
어, 하긴. 여기도 있다.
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목표 표시.
한 대.
갑바 터짐?
너무너무 멀어.
아, 가스 온다. 좆됐다.
나도 같이 탄다.
여기 뛴다, 여기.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이동한다.
좆됐다.
여기, 여기도, 여기도.
불쌍해. 쟤 못 넘어가.
아, 그 가스 아니가 잡아했어. 나이스.
항복할 줄 알아. 나도 같이 간다.
누나, 누나 뛰어, 누나 뛰어, 누나 뛰어.
아, 언니!
나.
아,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아, 좆됐다. 아!
내가 운전하지.
어, 개nice.
시작해, 시작해, 거야. 이거,
야, 집안에 사람 있어.
안 돼!
개피, 개피. 개피, 개피.
생역 조심해.
아, 진짜.
아군이야.
죽여버려.
몰래 몰래 날 보고 있었네.
38m, 앞에 집. 정찰집, 정찰집.
확인, 확인. 이게 못 올라.
엄마, 내 앞에! 살려주세요.
네, 근접 무기더라.
적팀이 위치를 추적하고 있다.
이거 빨리 넘어가야 되는데?
야, 원통, 원통, 원통.
왼쪽, 뭐야.
아, Thank you, thank you.
나이스.
아.
애들 자꾸 어디서 나타나.
이거 빨리 넘어갈게, 그냥 일로.
응.
예.
확인.
그래.
정찰 요청한다.
어, 사람 있어.
하나 기절.
아, 하나 더 있어.
아, 밑에, 밑에, 밑에.
아, 밑에.
이거 쓰러지면 돼?
처리했다. 그래.
신잡.
전멸이야?
대박.
아, 개nice.
대박, 대박.
진짜 대박.
안전지역에 진입했다.
가보 찍었어.
아, 씨.
상공의 적
뭐야, 없어졌어.
오, 살았어.
정찰기.
뭐야?
신잡이라.
얘네 이
2층 우리 넘어오는 거 봐줘야 돼. 위에 있는 애들. 아, 다리 건넌다.
넘어왔어요?
어, 다리 한 명 넘어갔어. 여기도. 가파타지.
이쪽으로 간다.
저기 가파타면 둘 다.
발자국도 보여?
저기 아직 안, 있거든, 안 해?
이동한다.
있다, 있다, 안에. 들어가지 마요. 들어가지 마요. 뒤로, 뒤로, 뒤로.
오케이,
뒤로 쭉 빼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스 접근 중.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이거,
아주 열.
난 밑으로 가면 좀 안, 밑으로 가면 안 되나?
나 밑으로 가야 돼.
현 위치로 가스 접근 중.
이거 밑으로.
이 다리 먹고 있으면 끝나겠네.
완전.
넘어와라.
밑에 하나 떴다.
이동 중.
아, 씨발.
적 확산탄 공습이다. 상위 10명 안에 들었다. 가스가 가까워진다. 안전 지역으로 가.
잡았다.
가스가 온다.
뭐야, 확산탄?
화산타만
자부 없어?
없어요.
상위 5위 안에 들었다.
아, 끝, 끝, 끝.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딱딱딱딱.
딱. 한 판에 3명 넣었는데.
어, 질 뻔했다.
화산 잘 뿌려. 그니까.